좌표 평면에서 반지름 길이가 R이고 중심이 2차 함수 그래프 위에 있는 원 중에서 얘랑 접하는 원의 개수를 m, 얘랑 접하는 원의 개수를 n이라고 하래요. 그리고 얘가 홀수일 때, 즉 얘에 접하는 원의 개수 어떤 홀수란 말이고 얘를 한번 구해보래요. 그럼 우리는 이 r을 구해야 되고 얘는 어떤 상수인데 안 알려준 거고 얘도 어떤 정해진 상수인데 안 알려준 거고 얘도 정해진 상수인데 안 알려준 거예요. 우린 얘네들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일단 그래프를 한번 그리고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에 xy축을 한번 그려주고 이렇게. 그럼 절편이 2분의 7을 뭐 대략 여기라 할까요? 그럼 그 2차 함수는 뭐 이제 뭐 요렇게 생겼겠네요. 여기 됐죠? 여기가 2분의 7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y는 x 플러스 7은 y절편 7이니까 요 위에 좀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걔는 뭐 요렇게 생긴 어떤 직선이라 할게요. 그래서 여기가 7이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지금 2차 함수는 뭐 이렇게 계속 갈 거고. 됐나요? 자, 그러면은 중심이 여기 위에 있다 했잖아요. 반지름 사이즈는 모르는 거고. 그럼 중심이 여기 반지름 사이즈가 아주 작다 해볼게요. 그럼 이제 이렇게 접하도록 하는 원이 이렇게 하나 있을 거고, 이렇게 반지름 사이즈가 얘라면 만약에, 그러면 여기 어딘가 반지름 사이즈가 지금 이렇게 해서 또 접할 수 있겠죠. 똑같이 반지름 똑같이 RR이고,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접하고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접할 수 있잖아요. 아, 그럼 반지름 사이즈 이렇게 작아버리면 지금 중심이 여기 2차 함수 위에서 얘 접하는 거는 짝수개가 있는 거예요. 원의 개수가. 그럼 m이 짝수인데 얘는 홀수개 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으면 안 된단 말이죠. 반지름이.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면 여기에 홀수개가 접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반지름 길이가 무엇일까를 생각하면 언제겠어요? 그쵸? 중심이 뭐 여기 어딘가 있는데 여기에서 요까지 이르는 거리가 한 개만 있는 거예요. 한 개. 즉 여기서 요 2차 함수까지 이르는 거리 자체가 최대인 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최대인 지점. 그럼 여기가 중심이고 반지름이 이렇게 생겨서 요 사이즈의 원은 여기 아래쪽에 하나밖에 없는 거고, 동일한 반지름 사이즈에 대한 거는 위에 한 개, 또 여기도 반지름에 대한 거는 위에 한 개, 뭐 이렇게 세 개가 있단 말이죠, 지금. 아, 이러한 그림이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요 직선으로부터 요 2차 함수의 점이 가장 멀리 떨어질 때고, 그때가 언제예요? 그쵸? 평행하고 여기에 접하는 정확한 요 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요렇게 수선을 내린 요 사이즈가 반지름이 되는 원, 즉 걔는 요렇게 생긴 거겠죠. 이렇게 생긴 사이즈의 원이 여기 아래쪽에서 하나, 위에서 하나, 여기서도 하나, 이렇게. 그래서 세 개가 된단 말이죠. 아, 그럼 우리는 요 접선을 찾아야 되는 거네요. 자, 그럼 요거 기울기가 1이죠. 우리는 기울기 1짜리이면서 접하는 직선을 찾아야 되는 거고, 그럼 얘를 y를 x 플러스 k라 그러면 지금 얘랑 2차 함수랑 접하니까 2차 함수 2분의 1 x제곱 더하기 2분의 7은 x 플러스 k라는 2차 방정식. 그럼 2를 곱하고 이항하면은 x제곱 빼기 2x 플러스 7 마이너스 2k는 0인데 접하니까 얘가 중근 가져야 되잖아요. 그럼 얘의 판별식은 1 마이너스 7 플러스 2k는 0. 그래서 k가 얼마? 3이었던 거죠. 아, 그래서 k는 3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 k가 3일 때 요 2차 방정식은 x 빼기 1의 제곱은 0이니까 그때 x좌표는 1이란 말이죠. 아, 그래서 여기는 1, 그 다음에 뭐 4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1 넣으면 4 이렇게 나와야 되죠. k는 3이었고. 아, 지금 그래서 m은 얼마? 접한 원의 개수가 몇 개? 홀수개니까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m은 3이라고 찾았고 반지름 길이도 정해진 거죠. 얘잖아요. 그럼 얘는 요 점이랑 얘랑 거리 공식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위에 있는 직선의 방정식은 x-y 플러스 7은 0이고 점의 좌표는 1,4고 그럼 여기 반지름 길이는 루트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이니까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하면 2의 절대값 1 빼기 4 더하기 7이라고 할 수 있고 그러면 루트 2분의 4. 그럼 아래 위에 루트 2 루트 2 곱하면 2 루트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반지름 길이는 2 루트 2짜리는 원이었고 그래서 R은 2 루트 2가 되는 거죠. 그거 제곱하면 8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 이해가 됐나요? 그 다음에 y는 x에 접하는 원의 개수래요. Y는 x도 직선을 그려보면 뭐 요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Y는 x. 지금 여기 y는 x 됐나요? 그러면은 이거 반지름 사이즈 변하지 않죠. 얘이면서 여기 중심의 좌표를 돌아다닐 때 사이즈는 똑같고 이렇게 돌아다니겠죠? 그 중에서 얘랑 접하는 개수를 구하라 했잖아요. 몇 개겠어요? 그림만 봐도 두 개죠. 이렇게 중심이 이렇게 이동해서 한 이쯤 똑같은 사이즈가 이렇게 빨간색 하나 접하고 아니면 이쯤 여기 와서 이렇게 하나 접하다. 이렇게 두 개인 거 그림만 보고 알 수 있는데 이 그림을 제대로 잘못 그리면 얘랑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지금. 그래서 우리는 뭘 알아봐야 돼요? 그쵸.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를 또 알아봐야 되는 거죠. 얘가 반지름보다 큰지 작은지를 알아봐야 되잖아요. 만약에 반지름보다 얘가 더 커요. 그럼 반지름이 이렇게 되니까 안 만난단 말이잖아요, 지금. 여기 얘 왜냐면 이게 최단 거리일 텐데 원의 중심이 여기 있을 때 여기까지가 최단 거리일 텐데 그 안 닿아버리면 어디에서도 안 만나게 되죠. 반지름은 정해져 있는 거니까. 그래서 요 거리 공식도 한번 해보면 지금 y는 x니까 x-y는 0, 그 다음에 1,4랑 거리 공식을 하면 그 거리는 루트 2의 절대값 1 빼기 4, 그럼 2분의 3 루트 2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
반지름 얼마고? 2루트 2고. 아, 그러니까 요 거리가 반지름 짧으니까 지금 딱 요렇게 되는 그림 맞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중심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몇 개? 그쵸. 두 번 접하게 된단 말이죠. 이동하면은. 그래서 m은 얼마? 2죠. 2. 얘는 2. 다 더하래요. 정답이 13. 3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